안녕하세요. 부동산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부동산 솔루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주택 청약에서 가장 유리한 무주택 세대주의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무주택 세대주는 주민등록 등본상 등재된 가족 모두가 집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세대주입니다. 쉽게 말해 부모님 명의의 집에 함께 살고 있다면 해당되지 않는 것입니다. 다만 예외 조항이 있는데 만 30세 이상 미혼 자녀라면 독립세대 구성이 가능하므로 이때부터는 무주택 세대주가 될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예외 조건으로서 만 30세 이상이거나 혼인신고 후 7년 이내여야 하며 월 평균 소득이 도시근로자 평균 소득의 130% 이하이거나 맞벌이인 경우에는 140% 이하에 해당해야 하는 기준도 있습니다. 참고로 부부 공동명의나 상속받은 공유 지분 역시 1주택으로 간주됩니다. 이렇게 무주택 세대주에 대한 정의와 기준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이러한 기준을 잘 참고한다면 이제는 부모님 명의의 집에 함께 사는 자녀도 독립세대주로 인정받아 청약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만약 해당 아파트 입주 공고일 이전에 미리 분리돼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적격으로 처리될 수 있으니 사전에 꼼꼼히 기준을 적용하여 대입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올게요.